안녕하세요, 남성 여러분. 만약 50대, 60대 이상, 혹시라도 친밀한 순간이 예전과 다르다고 느끼셨다면, 특히 오르가즘의 쾌감은 온전히 느끼지만 정액이 나오지 않는 경우라면, 이 메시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어쩌면 단 한 번의 경험으로 인해 즉시 불안감이 밀려왔을 수도 있고, 혹은 부끄러움이나 건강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혼자만 간직해온 반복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나리타 박사입니다. 12년간 남성의 모든 생애 단계에 걸친 건강을 전문적으로 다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진지하지만 진심으로 공감하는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여러분의 걱정을 충분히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몸에서 나타나는 변화가 남성성이 사라졌거나 성생활이 끝났다는 신호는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실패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자세한 메시지이며 그 메시지를 해독해야 할 뿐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몇 분 동안 놀라운 원인, 중요한 경고 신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대의학이 제공하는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해결책을 통해 마음의 평화, 자신감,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체액이 부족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이 과정이 정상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생식계를 완벽한 박자로 움직이는 오케스트라라고 생각해보세요. 고환은 정자를 생산합니다. 정낭은 영양분이 풍부한 액체의 대부분을 제공하고 전립선은 보호액을 추가합니다. 이 최종 혼합물은 요도에서 모여 준비됩니다. 절정에 도달하면 특정 근육이 강력하고 리드미컬하게 수축하여 이 액체 혼합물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이는 신경, 분비샘, 근육 사이의 섬세하고 동기화된 타이밍 덕분에 빠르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절정과 사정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절정은 뇌와 신경계에 의해 조절되는 강렬한 쾌감이라는 신경학적 감각입니다. 사정은 액체를 배출하는 물리적 행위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두 가지는 하나의 사건처럼 매끄럽게 일어나지만 서로 다른 메커니즘에 의해 발생합니다. 오늘 우리는 건성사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이 절정에 도달하여 특유의 쾌감을 느끼지만 사정액이 거의 또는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 전문 용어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흔히 듣는 표현으로 빈 오르가즘이라고 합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이러한 차이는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항상 오르가즘의 신체적 징후를 기대해 왔으니까요. 하지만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쾌감을 느끼는 능력은 신경과 뇌의 조절을 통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정액 분비 방식에 있습니다. 이는 남성성이 상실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지 신체 기관의 특정 부분에 변화가 생긴 명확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요 원인을 살펴보기 전에 잠시 멈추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유튜브에 이 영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구독하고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아래에 댓글도 남겨주세요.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대륙을 넘어 서로를 지지하는 이 형제애를 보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건성사정의 가장 흔한 세 가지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인을 아는 것이 스스로를 통제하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사정을 조절하는 기관이 너무 이완된 상태입니다. 역행성 사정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역행성 사정이라고 불립니다. 생물학적 원인입니다. 방광 출구에 작은 근육 밸브, 즉 문지기 역할을 하는 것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절정기에 이 밸브는 단단히 닫혀 정액이 앞쪽으로만, 즉 방광 밖으로 배출되도록 합니다. 이 밸브가 너무 이완되면 액체는 가장 저항이 적은 경로를 따라 방광으로 역류합니다. 그러면 절정의 쾌감은 온전히 느끼지만 액체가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건조한 느낌이 듭니다. 흔한 걱정할 필요 없는 징후는 성관계 직후 소변이 더 탁해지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는 체액이 소변과 섞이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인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는 전립선이나 방광에 대한 특정 수술 후에 자주 발생합니다. 수술은 성공적이고 필요하지만 이 문을 조절하는 섬세한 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이나 전립선 비대증과 같은 질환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특정 약물에 알려진 부작용이기도 합니다. 이 약은 혈관에 작용하지만 그 작은 근육도 이완시킵니다. 저는 매우 자존심이 강한 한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전립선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난 후 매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마치 신호등이 열린 채로 고장난 것처럼 순전히 기계적인 변화일 뿐이며 그의 욕구와 쾌감을 느끼는 능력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했을 때 그는 엄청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정액이 흐르는 관의 막힘입니다. 두 번째 주요 원인은 정액이 통과하는 관의 막힘입니다. 생물학적 원인입니다. 정낭과 다른 분비샘들은 정상적으로 정액을 생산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관들을 운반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관들이 막히면 정액이 통과할 수 없습니다. 생산 자체는 정상인데도 정액량이 급격히 감소하거나 사라집니다. 이것이 실질적인 원인입니다. 이러한 막힘의 원인으로는 과거 감염으로 인한 흉터, 예를 들어 치료받지 않은 심각한 전립선염 등이 있습니다. 드물게 작은 석회화, 즉 작은 돌과 같은 것이 형성되어 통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 증상은 미미할 수 있지만 일부 남성은 절정 시 골반에 새로운 가벼운 불편감을 느끼거나 오랜 기간에 걸쳐 분비물이 점차 걸쭉해지고 양이 줄어드는 것을 알아차렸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러한 막힘은 대부분 염증을 관리하는 약물 치료나 필요한 경우 최소 침습 시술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요 원인은 호르몬 부족입니다. 조사해야 할 세 번째 주요 영역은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 수치 저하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생식계의 주요 에너지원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히 성욕과 정자 생산만을 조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립선과 정낭의 최적 기능을 위해서는 정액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정낭의 기능을 위해 호르몬이 매우 중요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크게 떨어지면 전체 시스템이 저하됩니다. 처음에는 체액량 감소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호르몬 결핍은 성욕 감소, 발기력 저하, 그리고 전반적으로 절정감의 강도 감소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남성들은 피로감, 기분 변화, 근육량 감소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실질적인 해결책은 종종 저고환증이라는 치료 가능한 호르몬 결핍 질환입니다. 간단한 혈액검사로 결핍이 확인되면 신중하게 관리되는 호르몬 대체요법을 통해 체액 생성뿐만 아니라 에너지, 성욕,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를 단순히 노화 탓으로 돌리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원인은 관리 가능하지만 담당 의사로서 저는 중요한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건성사정은 때때로 더 심각한 질환의 징후일 수 있으므로 동반 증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즉시 진료를 받아야 할까요? 건성사정이 갑자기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이 나타나는 경우, 특히 통증, 혈뇨 또는 체액, 발열 또는 생식기 부위 감각 상실이 동반되는 경우라면 즉시 진료를 받으십시오. 이러한 증상은 긴급한 비뇨기과 진료가 필요한 신호입니다. 파킨슨병과 같은 특정 신경계 질환이나 장기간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또는 드물게는 특정 비뇨기암과 같은 질환은 요로 또는 신경신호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서적 영향은 매우 큽니다. 신체적인 문제 외에도 이것이 가져오는 심각한 정서적 고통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체액의 존재를 자신의 성적 능력과 남성다움과 연관 짓습니다. 체액이 사라지면 무능력감, 불안감, 좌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판단받을까 봐 두려워하거나 불완전하다고 느껴서 친밀감을 피하기 시작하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정서적 안심이 필요하죠. 이 악순환을 끊는 가장 중요한 단계는 정보와 소통입니다. 이것이 개인적인 실패가 아니라 생리적인 변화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큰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쾌감을 느끼고 발기하고 관계를 즐기는 능력은 단지 체액의 존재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절정은 뇌와 신경계에 의해 조절되는 강렬한 쾌감이라는 신경학적 감각입니다. 사정은 액체를 배출하는 물리적 행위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두 가지는 하나의 사건처럼 매끄럽게 일어나지만 서로 다른 메커니즘에 의해 발생합니다. 오늘 우리는 건성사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이 절정에 도달하여 특유의 쾌감을 느끼지만 사정액이 거의 또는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 전문 용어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흔히 듣는 표현으로 빈 오르가즘이라고 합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이러한 차이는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항상 오르가즘의 신체적 징후를 기대해 왔으니까요. 하지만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쾌감을 느끼는 능력은 신경과 뇌의 조절을 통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정액 분비 방식에 있습니다. 이는 남성성이 상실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지 신체 기관의 특정 부분에 변화가 생긴 명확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요 원인을 살펴보기 전에 잠시 멈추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유튜브에 이 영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구독하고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아래에 댓글도 남겨주세요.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대륙을 넘어 서로를 지지하는 이 형제애를 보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건성사정의 가장 흔한 세 가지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인을 아는 것이 스스로를 통제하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사정을 조절하는 기관이 너무 이완된 상태입니다. 역행성 사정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역행성 사정이라고 불립니다. 생물학적 원인입니다. 친밀한 관계는 기쁨의 원천으로 남을 수 있고 또 그래야 합니다. 마무리하면서 다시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도록 명확하고 도움이 되는 실행 계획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무시하지 마세요. 원인을 파악하세요. 갑자기 또는 점진적으로 발생하는 건성사정은 비뇨기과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간단한 병력 청취, 신체 검사, 그리고 종종 혈액이나 소변 검사만으로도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둘째, 근본적인 질환을 관리하세요. 당뇨병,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과 같은 만성 질환을 잘 관리하세요. 이러한 질환들은 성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혈관 및 신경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침묵을 깨세요. 파트너와 의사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자신이 느끼는 바를 이야기하는 것은 해방감을 주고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약물 조정이든 특정 치료든 전문가의 도움은 자신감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요약하자면, 신사 여러분, 사정불능은 성생활의 끝이나 남성성 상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보내는 신호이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인이 기계적, 폐쇄적 또는 호르몬적인 문제인지 이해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저는 수많은 남성들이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받은 후 자신감, 활력, 그리고 삶의 기쁨을 되찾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활력은 사정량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건강, 행복, 그리고 충만한 삶을 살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능력으로 측정됩니다.
의심이나 수치심 때문에 답을 찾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적절한 시기에 행동하면 당신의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고 마땅히 누려야 할 안정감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었다면 친구, 아버지 또는 형제와 공유해주세요. 이 정보는 정말로 누군가의 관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남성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남성 건강에 대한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가장 좋은 시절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자신감을 갖고 축복받으세요. 저는 나리타 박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절정은 뇌와 신경계에 의해 조절되는 강렬한 쾌감이라는 신경학적 감각입니다. 사정은 액체를 배출하는 물리적 행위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두 가지는 하나의 사건처럼 매끄럽게 일어나지만 서로 다른 메커니즘에 의해 발생합니다. 오늘 우리는 건성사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이 절정에 도달하여 특유의 쾌감을 느끼지만 사정액이 거의 또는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를 가리키는 전문 용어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흔히 듣는 표현으로 빈 오르가즘이라고 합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이러한 차이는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항상 오르가즘의 신체적 징후를 기대해 왔으니까요. 하지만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쾌감을 느끼는 능력은 신경과 뇌의 조절을 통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정액 분비 방식에 있습니다. 이는 남성성이 상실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지 신체 기관의 특정 부분에 변화가 생긴 명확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주요 원인을 살펴보기 전에 잠시 멈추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유튜브에 이 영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구독하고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아래에 댓글도 남겨주세요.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대륙을 넘어 서로를 지지하는 이 형제애를 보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건성사정의 가장 흔한 세 가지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인을 아는 것이 스스로를 통제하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사정을 조절하는 기관이 너무 이완된 상태입니다. 역행성 사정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역행성 사정이라고 불립니다. 생물학적 원인입니다.